주식 이런 거 투자하신 분들이 참 많이 들어오셨는데 이걸로 손실 많이 보셨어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삼재 아닌 삼재를 겪었다고. 근데 그거 다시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내년에 돌아오니까 내가 벌려놓은 거 수습하는 한 해로 이왕이면 손실을 조금 덜 보게 수습하는 그런 한 해가 되면서 시작의 문을 지금부터 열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태극제자입니다. 돼지띠들은요, 겪지 말아야 될 풍파들을 참 많이 겪었어요. 사고면 사고, 관재면 관재, 사람들 구설 이런 거. 근데 내년에 드는 삼재잖아. 네. 그러면 드는 삼재에 치고 들어오는 삼재의 바람이라 그러면 지금부터 치고 들어와야 되거든. 오히려 근데 그게 복삼재로 돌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야. 오히려 상반기 때 힘들었던 돼지띠들이 하반기 때 가면서 운이 좋아지는 분들이 계셔. 이거는 분명히 어떻게 알아들으셔야 되냐면 드는 삼재 나한테 복삼재로 돌아올 수 있는 확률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화이팅 하셔도 됩니다. 자, 을해생을 볼게요. 을해생들이요, 고민 굉장히 많았어야 되고 하반기 때도 조금 고민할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돼요. 아직도 내가 내 업에 확신이 안 선 분들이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직업 문제 때문에 안 돼 오신 분들 많았는데 하반기 때는 내가 어떤 용기를 줬냐면 결정해라 그냥. 내년에 삼재인데요. 불안합니다. 이거 잘못 선택하는 거 아닐까요? 라고 고민을 하시는데 그러지 마셔요. 부딪히세요. 부딪히면서 자리 변동이요. 나오시는 기회가 되면 옮기셔도 되고요. 직업 선택이요. 내가 직장 다니다가 사업의 문을, 장사의 문을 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해보시라고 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용기 내셔서 을해생들은 내가 앉은 자리에 문서든 변동이 있다라 그러면 시작을 해보세요. 어쨌든 간에 나이도 그렇고 한번 실패를 했다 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 도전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내년에 보세요. 내가 앉은 자리에 이동 변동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그거 좋은 기운으로 받아서 그 대신에 리스크는 안지 말게 꼼꼼히 체크하셔서 하셔요. 결정해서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42세 계해생 볼게요. 아이고, 계해생들을 참 몸으로 치는 형국이다 소리도 많이 나오고 삼재 아닌 삼재를 겪은 게 계해생들이 참 많이 겪었다. 바람도 많이 겪었고 여러 가지 주변의 환경 때문에 내가 중심을 못 잡고 내가 힘들었고 이게 어찌 보면 내 주변 사람들 때문에 힘들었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계해생들은요, 내 결정에, 내 생각에, 내 부족함에 내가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지금 내가 힘든 걸 겪는 과정이. 그러니 이게 뭔지 한번 반성을 먼저 해보셔야 되겠고 이 계기로 해서 하반기 때는 다시 재정비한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해보세요. 그래서 내년에 드는 삼재도 복삼재로 돌려서 지금 하고자 하는 일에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제 신해생을 볼게요. 아유, 신해생은요, 딱 한마디 하고 싶어요. 화려합니다. 남자고 여자고. 카멜레온 같아요. 멋있는 사람들. 내가 가진 게 있다라면 정말 멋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 사람들 띠들 중에 하나가 신해생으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생각도 멋있고요. 여자고 남자고 오지랖도 <laughs> 넓고요.
그 대신에 이제 남 밑에 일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사람들한테 꽃으로 보고 잎으로 보여야 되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멋있게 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쨌든 간에 신해생들도요, 올해까지도 작년까지도 금전이나 주식 이런 거 투자하신 분들이 참 많이 들어오셨는데 이걸로 손실 많이 보셨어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삼재는 삼재를 겪었다고. 근데 그거 다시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내년에 돌아오니까 내가 벌려놓은 거 수습하는 한 해로 이왕이면 손실을 조금 덜 보게 수습하는 그런 한 해가 되면서 시작의 문을 지금부터 열었으면 좋겠어요. 자, 66세 계해생이네요. 계해생들도 좀 화려한 삶이지. 특히 여자분들이 좀 화려한 삶을 좀 많이 사신다. 일부 종자 못하시고 여기도 하나 두고 저기도 하나 두고 이런 분들이 많으시대. 66세 계해생들은 내년에 몸으로 많이 칠 겁니다. 병원 신세 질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 몸이 좀 이상이 있으시면 올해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내가 몸이 갑자기 아파졌어요. 갑자기 몸이 한 10년은 늙어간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있잖아. 그리고 괜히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아픈 것 같고 그럼 병원에서 검사 맡아야 될 것 같아. 신호는 주실 것 같아요. 너 여기 안 좋아 이렇게 미리 신호는 주실 것 같아요. 미련하게 참지 마시고 겁이 좀 많으시잖아. 돼지들이 겁이 좀 많아요. 병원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 그렇진 않지만 통계적으로 보면 금전으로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사람으로 인해서 살아야 되고 사람 때문에 힘들어야 되고 그러는 게 돼지들의 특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들 때문에 좀 힘들었다고 하시면 이제는 조금 귀도 닫고 눈도 닫고 조금 앞으로 내가 노후 생활에 준비를 해가면서 사셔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멋있게 살다 보니까 내가 미래가 안 보이는 분들이 좀 더러더러 계시거든. <laughs> 그럼 노후에 좀 힘들겠죠. 그리고 건강 체크 꼭 하시고, 그리고 주변에 사람 정리하시고, 내가 노후에 이제는 계획을 세울 나이가 되셨으니 계획 좀 세우고 사시랍니다. 그리고 내년에 조금 힘들 거란 말이야. 힘든 변화가 올 거야. 몸으로 치든지 금전이 바닥을 치든지 현금을 갖고 있는 분들, 어디 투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조금 계생들은 조심하란 말씀이 나오는데. 응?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서 2024년 돼지띠 운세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